Jae Lee의 마음 상담.
안녕하세요. 시카고 기독교 방송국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Jae Lee의 마음 상담소를 진행하고 있는 이재명입니다. 지난주에는 어린아이들의 불안장애와 회피 행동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위험한 상황에 닥쳤을 때 그것을 피하려 하는 행동들은 인간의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예상되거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가능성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회피하려고 하는 행동들이 아이들에게 일어난다면 그 행동 양식에 각인이 되고 성인이 되어서도 작은 어려움에도 그것에서 도망치려고 하는 반복되는 반응 양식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문제를 피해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때도 있지만 그 문제에 적절히 대응하는 방법들을 훈련해서 그 상황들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불안감을 완전히 없애거나 통제한다기보다는 그 정도를 조금 낮춘다는 시각으로 아이들을 도와주는 것이 그 아이들에게도 부모님에게도 더 효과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이번 주에는 아이가 불안을 극복하고 성장하도록 돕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화초를 온실에서 키울 때 더위와 추위, 비, 바람을 포함한 외부의 환경에서 식물들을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이 화초가 나중에 밖에 심어졌을 때를 고려해서 적당히 조절된 외부 환경에 노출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방법들 중에는 화초를 잠시 외부에 내놓았다가 다시 온돌, 온실로 들여놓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외부에 노출되는 시간을 늘려간다고 하네요. 식물이 밖에 심어졌을 때도 견딜 수 있을 만한 자생력을 점차 키워가는 과정이지요. 식물이 온실에만 있을 때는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 화초가 팔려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환경에 심어지고 노출되었을 때 쉽게 병들거나 잘 자라지 못하거나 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에 특히 그들의 불안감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에는 이런 식물을 키우는 방법과 비슷한 원리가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아이들 중에는 학교에 가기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꽤 있었습니다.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그 아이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불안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회피 행동을 보이고 있다가 학교라는 대상을 만나게 되면서 그 회피 행동이 극대화되는 케이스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불안 증세를 보이거나 회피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에 보호자분들의 적절한 도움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회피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은 대개 어떤 장소들이나 사람들 또는 어떤 과제들의 회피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들을 한꺼번에 다 해결하기는 쉽지 않기에 아이들에게 가장 쉬워 보이는 것 또한 성과를 보이고 성취감을 얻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선택해서 그것에 대한 불안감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훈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아이들과 충분한 대화를 가지면서 그들이 그 대상, 장소 또는 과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것이 선정되었다면 이것을 아이들이 쉽게 할 수 있고 성취 가능한 아주 작은 과제들로 나누어서 하나씩 아이들이 해나갈 수 있도록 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과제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가 다음 주에 학교에서 과학 관련 발표 과제가 있다고 합시다. 얼마 전에도 비슷한 과제가 있었는데 그 발표를 잘 못해서 일부 아이들의 놀림을 받았습니다. 그 경험이 아이에게는 충격이 되어서 발표를 하는 과제가 있으면 소화도 잘 안 되고 배도 아프다 하고 잠도 잘 못 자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발표가 있는 날은 학교도 안 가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아이들을 윽박지르거나 또는 학교를 하루 쉬게 하거나 하는 것은 점차 아이의 회피 행동이 강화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그 과제를 여러 가지 작은 과제로 나누어서 아이가 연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보세요. 과제를 부모님이나 가족들 앞에서 발표하도록 도와주거나 발표를 시작해서 끝나는 과정을 하나씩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누군가 학교에서 발표하는 모습을 찍은 영상을 같이 보거나 하는 등등 발표 과제와 관련돼서 조금 쉽고 하기 쉬운 행동들을 연습할 수 있도록 아이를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하나를 성취하면 그에 대한 칭찬을 하면서 아이들이 성취감을 느끼도록 하고 조금씩 행동의 강도를 조금씩 높여가다 보면 두려움을 극복하고 발표 과제를 할 수 있게까지 아이가 변화되어 나갈 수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 절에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일 장 칠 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였을 때와 하나님을 믿고 나서의 차이점 중에 하나는 나의 불안감을 다스리는 능력이 커졌고 그 능력이 점점 더 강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불신자였을 때는 불안감을 주는 상황을 너무 견디기 힘들어서 전전긍긍했던 경험들이 많았지만 하나님이라는 망대를 발견하고 그의 의미를 조금씩 더 깨닫고 누리게 되면서 부-, 그 불안감 때문에 흔들리는 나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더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흔들릴 수는 있지만 절대 무너지거나 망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망대에 대한 믿음과 그러한 하나님이 나를 항상 이십사 시간 굳건히 붙잡고 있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며 보호하신다는 언약에 대한 믿음이 날로 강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하나님이 절대성과 전지전능하심을 실제로 삶에서 누려서 가정과 주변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로 나의 가정을 살리는 분으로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화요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idwest Asian Health Association의 Substance Use Program Manager로 계신 Jae Lee의 마음 상담이었습니다.